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모시고 함께 교회를 이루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교회는 단순한 종교기관이 아니라 살아있는 유기체요, 영적인 가족이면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걸어가는 순례 공동체입니다. 이 거룩한 공동체 안에는 여러 지체가 있으며 그 가운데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목회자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 세우신 그런 특별한 사명을 가진 일꾼입니다. 그러나 오늘 한국교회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목회자 전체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일부의 잘못된 행실이 전체를 가리고 언론은 그들의 실수를 확대경을 들이대며 조로, 교회를 조롱합니다. 신문 기사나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목회자라는 말 자체에 대한 피로감이 느껴집니다. 그 결과 성도들 사이에서 이 목회자를 존중하기보다 교회에서 종사하는 하나의 직원 정도로 여기는 그런 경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은 단지 사회적 문화나 교회의 세속화 때문에 그런 것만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신앙의 질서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집, 교회 안에서 이러한 질서가 무너지면 공동체는 방향을 잃게 되고 마침내 분열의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하라. 그리고 이어진 말씀은 오늘 이 시대에 교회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이 말씀이 주는 도전은 단순히 목회자를 잘 대우하라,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을 귀히 여기고 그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순종하며 교회의 건강한 영적 질서를 회복하라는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는 단순한 역할 분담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동역의 자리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교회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출석이 줄고 헌신이 약화되고 목회자들은 더욱더 탈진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한국기독교 목회자 협의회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사이에 은퇴나 중도 사임한 담임 목사가 이십 퍼센트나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목회자들이 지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면에는 성도들의 무관심과 방관도 일부 자리 잡고 있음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성소에 대한 존경과 목회자에 대한 사명에 대한 이해, 그리고 성도의 책임감 있는 섬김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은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리지만 단지 목회자를 존경하라, 그런 당위적 명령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교회가 병든다 라는 경고이자 그렇게 해야 교회는 살아난다 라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산돌교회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금의 목회자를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또 앞으로 청빙되어서 오실 담임 목사님의 모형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그가 지닌 한계에서 찾습니까? 아님 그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보십니까? 사사기 시대 단지파가 젊은 레위인을 돈으로, 명예로, 권력으로 사서 자신들의 예배 처소를 채운 것처럼 우리의 필요를 채워줄 담임 목사를 원합니까? 아니면 실로에 세워진 하나님의 성소에 있는 거룩한 제사장을 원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우리를, 서로를, 또 말씀을 맡은 사역자를 귀히 여기는 마음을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 마음이 교회 안에서 살아날 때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 건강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거룩한 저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오 장은 사도 바울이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목회적 지침을 주는 장면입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는 신학적 혼란과 교회 질서의 붕괴, 그리고 다양한 세대의 계층과 갈등 속에서 목회적 리더십이 큰 도전을 받는 그러한 갈등 속에 있었습니다. 특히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고, 여성 지도자들의 사이의 문제, 과부 명단과 같은 실천적 이슈들도 함께 얽혀 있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상황 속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어떻게 돌봐야 할지, 어떤 자세로 교회를 공동체를 이끌어야 할지 매우 구체적으로 가르칩니다. 오 장 일 절에는 연장자와의 관계, 그리고 삼 절부터는 과부에 대한 교회적 돌봄, 그리고 팔 절부터는 가정의 책임, 그리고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과부 명단에 들 자격 등 세밀한 주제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바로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오늘의 말씀, 바울은 장로들, 교육, 즉 교회의 영적 지도들의, 지도자들에 대한 성도들의 태도를 다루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로들은 단순한 연령상 어른이 아니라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다스리는 영적 지도자들을 곧 오늘날 목회자의 직분을 가리킵니다. 당시 교회 내에서 지도자들에게 대한 지도자들에 대한 평가와 보상, 그리고 존중과 책임의 기준이 흐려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질서를 바로잡기 위한 바울의 긴박한 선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을 받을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을 더 그렇게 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교회의 리더십 구조와 성도의 태도를 분명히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질서의 선언입니다. 먼저 이 구절을 원어적으로 잠시 들여다보면은 잘 다스리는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 칼로스 프로에스토테스라고는 이 단어는 단순한 행정적으로 리더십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여기서 프로이스테미는 앞에서 인도하다, 책임지다, 보호하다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목회자가 의사결정을 내리는 권한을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전인격적으로 돌보는 영적 보호자의 역할을 뜻합니다. 또한 두 배로 존경받을 자라고 할 때에는 이 디플레스테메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단지 존중하라는 정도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그리고 물질적으로 보상 모두를 포함한 성경적인 개념입니다. 즉 이 뜻은, 이 말씀은 마음으로 존경하고 삶으로 지원하면서 물질로 함께하며 공동체 안에서 그 사역을 인정하라는 뜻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세움에 대한, 하나님의 세우심에 대한 믿음의 순종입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목회자는 사람이 세운 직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부르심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목회자의 설교가, 기도가, 돌봄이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기름 부으신 목회자를 통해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 목회자를 귀히 여긴다는 것은 그 사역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귀히 여기는 태도입니다.
어느 작은 농촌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그 교회는 늘 허름하고 정장을 입고 강단에서는 젊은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가 이제 막 안수를 받고 부임했기 때문에 말도 서툴고 설교도 늘 짧고 떨리는 목소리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는 매일마다 새벽 교회, 교회를 지키며 기도하고 마을을 차를 타고 오가면서 사람들과 두루 친하게 지냈습니다. 주일이면은 한 열 명 정도가 그 교회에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한 분, 칠십 세가 넘으신 권사님이 매번 설교가 끝날 때마다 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곤 했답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제게 큰 위로를 주셨습니다. 말씀이 짧아도 부족해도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는 항상 저에게 넘칩니다. 그러면서 그 권사님은 매 주일 예배 후에 조용히 강단 앞으로 나와서 이 젊은 목사님이 손을 꼭 붙잡고 기도를 해주셨다는 겁니다. 또한 이 권사님은 새벽마다 나와서 혼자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목사님을 오늘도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교회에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그 젊은 목사가 그 교회를 떠나고 다른 교회로 임지를 떠날 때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 권사님의 기도가 없었다면 나는 교회, 교회를 삼 개월도 버티지 못했을 겁니다. 산돌의 교우 여러분, 그 권사님의 기도는 단지 따뜻한 격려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을 귀히 여긴 믿음의 순종이었고, 그 순종이 교회를 살렸고 목회자를 사-, 지키고 마을을 변화시킨 은혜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무너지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런 영적 질서가 붕괴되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목회자를 존중하지 않고 목회자는 성도를 의심하고 서로 사랑이 식어가는 이 시대에, 이럴 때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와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우신 이 귀, 이를 귀히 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증거이면서 그 믿음이 교회의 중심을 회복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가 세운 자를 내가 어떻게 대하고 있느냐?
그 질문에 우리가 사랑으로 귀히 여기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교회, 그런 성도가 될 때 하나님은 그 교회에 다시 은혜를 쏟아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교회가 우리 산돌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다음에 십팔 절부터 바울은 구약의 율법까지 인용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정당성을 선포합니다. 십팔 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아멘. 본문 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두 배로 존경하라 하는 말씀으로 성도의 태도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우리 십팔 절에서는 그 존경이 단지 마음의 태도나 겉모습에만 머무르지 말고 구체적인 삶의 돌봄과 책임으로 나타내야 한다는 점을 바울은 강조했습니다. 그 근거로 바울은 두 개의 성경 구절을 직접 인용합니다. 첫 번째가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이고 두 번째가 누가복음 십 장 칠 절로 알려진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서 곡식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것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구절은 농사를 지을 때 소가 탈곡을 도울 때 일하는 중에도 자유롭게 소가 곡식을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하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 율법을 단순히 동물 복지를 위한 조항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자비가 일꾼을 대하는 태도에 어떻게 드러나는지 가르치는 원리로 해석했습니다. 즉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가 영적으로 수고한 것에 합당한 육신의 보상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말입니다. 목회자의 사역에 대해 교회가 책임있게 반응하고 목회자의 삶을 실질적으로 돌아보는 것은 성도의 의무요 영적 공동체의 의로움이라는 말입니다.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 여행에 파송시키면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스스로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고단함에 얽매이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의 나라 위에 전념할 수 있도록 공동체가 책임을 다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바울은 그 말씀을 오늘 본문에 가져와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다스리는 자들, 그들이 영혼을 위한 수고를 한다면 너희는 그 수고에 대해 마땅히 책임을 져야 한다.
이 책임은 단순히 헌금의 문제를 넘어서 교회가 목회자와 사역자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대우하며 그들의 필요와 아픔에 얼마나 진심으로 함께하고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책임이란 말을 주로 인간적인 계약, 인간적 계약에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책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응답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책임입니다. 성도는 교회의 일원, 일원이기 전에, 이 교회의 일원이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질서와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실 때 모든 직분을 은사로 주셨고 그 은사의 통로에 따라 교회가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즉 목회자는 교회의 구조 안에서 단지 씨이오나 운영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교회 공동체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세우신 은사의 통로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그 통로가 막히지 않도록, 그가 지치지 않도록, 그가 피로에 무너지지 않도록, 그것은 단지 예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를 위해 기도하고 목회자를 위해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하나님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느 교회에 사역하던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가족은 작은 사택에서 세 명의 아이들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그 교회의 사역은 많고 사례는 적어서 늘 빠듯한 형편에 있었습니다. 그 둘은 늦은 나이에 결혼을 해서 아이들도 이제 막 자라는 때였습니다. 어느 날 아이가 고열로 입원을 했는데 설상가상으로 오래된 세탁기가 고장나고 맙니다. 아이의 병원비도 감당하기 벅차했는데 세탁기까지 망가져서 이 사모님은 새벽에 기도하며 눈물로 하나님께 털어놓았답니다. 하나님, 제가 사치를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하루에 백 번이고 아이들 때문에 빨래를 해야 하는데, 아픈 아이도 돌봐야 하는데 우리가 사역을 포기한, 포기하지 않게만 도와주세요.
며칠, 며칠 후에 신기하게도 그 교회의 한 권사님이 아무 말씀 없이 작은 트럭 한 대에 세탁기를 실어서 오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며칠 전 새벽에 제 마음을 크게 두드리셨습니다. 목사님 가족이 편히 빨래도 해야 기도도 설교도 사역도 잘할 수 있지 않겠어요? 훗날 그 목사님은 그날을 회상하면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세탁기 한 대가 울린 기적. 나는 그날에 교회가 살아있음을 처음으로 느꼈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한다는 그 사실을 그 권사님의 섬김을 통해서 느꼈다. 확신했다. 사랑하는 산돌의 교우 여러분, 그 권사님의 섬김은 단순하게 가전제품을 제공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협력이었고 하나님의 사역자를 지탱하는 거룩한 책임의 실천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디모데전서 십칠 장 십칠 절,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회자를 귀히 여기는 믿음의 태도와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질서와 책임, 그리고 복의 흐름을 깊게 묵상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향해 이렇게 권면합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을 받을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을 더 그렇게 할 것이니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이 말씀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목회자 개인을 높이라는 요청이 아닙니다. 교회의 질서를 지키고 복음의 통로를 세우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흐름을 이어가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성도, 성도의 영혼을 위한 것이며 교회 공동체 전체를 위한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묻고 계십니다. 그들의 가르침을 나의 말처럼 듣고 있느냐? 그들을 향한 너의 마음이 나를 향한 태도라는 것을 알고 있느냐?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정직하게 대답해야 합니다. 나는 나의 목회자를 마음으로 존중하고 있는가? 나는 그의 사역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가? 나는 그가 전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고 있는가? 교회를 살리는 것은 건물이 아닙니다. 행정도 프로그램도 아닙니다. 사람의 관계도 아닙니다. 교회를 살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이 질서를 존중하고 그 안에 깃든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태도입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다시 순종의 마음을 일으키고 목회자와 성도 사이에서 사랑과 신뢰가 회복하며 이 산돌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흐르는 살아있는 공동체로 다시 거듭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